네, 반갑습니다. 수술 없는 중고차 2차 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옵션 아주 좋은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18년 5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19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기본 옵션만으로도 상당히 옵션이 좋은 플래티넘 3입니다. 사륜구동, 반자율주행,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계기판이 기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차량 추가 옵션이 또 아주 메리트가 있습니다. 바로 프리미엄 컬렉션, 거기다 렉시콘 사운드, DVD 플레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이 한 군데가 있는데요. 바로 조수석 휀더를 단순 교환한 무사고로 분류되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누유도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상태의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보시다시피 색감도 너무 매력있죠. 레이크스톤 외관, 거기다 실내는 시에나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아주 매력적인 색감을 가진 차량입니다. 자, 그럼 오늘 차량 지금부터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19년형 기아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컬러가 바로 레이크 스톤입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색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자, 먼저 full LED 헤드램프 보실 수 있습니다. 라이트 상태 아주 반짝반짝하죠. 깨끗한 라이트 보실 수 있고요. 자, 앞범퍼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전방 그릴 역시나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크롬 그릴 손상 일절 없습니다. 깨끗한 그릴 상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시죠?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around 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본닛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스톤 칩 없는 아주 깨끗한 본닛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자, 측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부분 역시나 아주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실 수 있고요. 문콕, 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이중접합 차음글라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휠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보시다시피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휠 복원 모두 깔끔하게 끝마쳤습니다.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 상태 너무 좋고요.
자, 트렁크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상단부도 아주 깨끗합니다. 장기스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외관. 자, 하단에 테일 램프, 뒷범퍼 모두 기스 하나 없습니다. 차량 외관 너무 깨끗하죠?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내부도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공간도 넓고 깨끗하기까지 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이상 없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너무너무 깔끔한 외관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콕 기스 일절 없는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자, 거기다 휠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상품화 마쳤습니다. 앞바퀴도 마찬가지고요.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컨디션 다 살펴드렸습니다. 자, 레이크스톤의 아주 매력적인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외관 상태 또한 너무 훌륭합니다. 외관 컨디션 너무 좋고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는 바로 시에나 브라운입니다. 자, 관리도 꽤 수월한 편인데 색감도 너무 고급스럽죠. 자, 거기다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손잡이 옆으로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하단에 ambient light가 있네요. 거기다가 리얼 우드, 거기다 퀄팅식 가죽 고급 소재 보이십니다. 예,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버튼들도 상태 깨끗하고요. 손잡이 부분도 특별한 특이사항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 추가 옵션 또 있죠. 바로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렉시콘 사운드와 DVD 플레이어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트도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 덕분에 지금 보시다시피 퀄팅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손상 오염 없는 깔끔한 시트. 조수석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상태 깨끗하죠. 자, 시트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 보실 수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엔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보조장치, 전자 파킹 시스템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퀄팅 가죽 고급 소재, 거기다 리얼 우드, 거기다 렉시콘 추가 스피커에 ambient light 보실 수가 있고요. 옆 창문은 이렇게 수동 sunshade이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 상태도 깨끗하죠. 자, 뒷좌석 시트 또한 퀄팅 나파 가죽 시트에 아주 고급스러운 시트입니다. 자, 앞쪽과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깨끗한 시트 상태. 자, 거기다 공조 패널도 보겠습니다. 뒷좌석 편의 옵션입니다. 열선 시트, 전동 리어 커튼, walk-in 시트와 같은 옵션들 보실 수 있고요. DIS 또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플래티넘 3죠. 깔끔한 디스플레이입니다. 전자계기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주행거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행거리 14만 2237km입니다. 약 14만 2천 정도 주행한 누유 없는 컨디션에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side view도 한번 보셔야겠죠. 왼쪽 그리고 오른쪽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깔끔합니다. 자, 가죽 손상 없는 깨끗한 핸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합니다. 거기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자, 우측엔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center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오늘의 차량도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카메라 모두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의 버튼들도 아주 깨끗하죠. 거기다가 손만 가까이 가도 조명이 들어오는 인터랙티브 무드 조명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은 기본으로 열선 및 통풍 시트 모두 가능하고요. 핸들 열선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기어 노브도 너무 깨끗하죠. 하단에는 drive select와 auto hold, DIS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다 around view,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보조장치 확인하실 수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글로브박스 상단에는 DVD 플레이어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 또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상단으로 올라가 보면 유보 connected 하이패스 룸미러 보실 수 있고요. 거기다가 HUD입니다. 운전석 HUD 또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레이크스톤 색상의 시에나 브라운을 가진 아주 색감이 좋은 차량인데 거기다 보시다시피 옵션 또한 아주 훌륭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2018년 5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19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 K9 3.8 4륜 플래티넘 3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보시다시피 옵션 너무 좋습니다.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4륜, 반자율주행, 전자제어 서스펜션, 전자계기판 이런 게 모두 다 기본인데 추가 옵션 또한 확인하셨죠? 바로 나파 가죽과 ambient가 적용되는 프리미엄 컬렉션, 거기다 렉시콘 사운드와 DVD 플레이어까지 적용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이 딱 한 군데 있었는데요. 바로 조수석 쪽 휀더만 단순 교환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화면으로 보셨다시피 단차라던가 이색 없이 아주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누유조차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상태의 아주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옵션도 좋은데 색감도 너무 매력있죠. 레이크스톤 외관, 거기다 실내는 시에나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아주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고 시작했죠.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 거리가 머신 분들 홈서비스, 탁송 모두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